11월 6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코리안리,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명신산업, 두산로보틱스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BNK투자증권은 오늘 코리안리에 대해서 2023년 상반기 당기순이익 플러스 301% YOY인 2,689억 원 실현, 재보험사 우위의 하드마켓 시장, 국내 독보적 MS 보유로 원수사와 달리 경쟁이 제한적이라는 점, 해외 시장 및 국내 공동재보험 확대 등 신성장 동력도 확보함으로써 수익성 및 이익 안정성은 더욱 강화될 전망. 더불어 7% 수준의 높은 배당 수익률도 긍정적. 반면 PER 2.4배 및 ROE 13.3% 대비 PBR 0.38배에 불과한 낮은 valuation 감안하여 투자 의견 buy 및 목표 주가 12,000원 신규 제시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코리안리의 이 시간 주가는 8,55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코리안리 주식을 31만 8,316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90만 1,383주 순매수했습니다. DS투자증권은 오늘 SK하이닉스에 대해서 1. D램 실적의 가파른 성장세를 중심으로 1Q24 전사 흑자 전환을 기대. 2024년 D램 영업이익률은 33%로 2022년 수준을 회복할 전망. 2. 현재 주요 고객사 내 가장 높은 HBM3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으며 차세대 HBM3E에 대한 공급 점유율 역시 가장 높을 것으로 전망. 내년 TSV capa를 올해 말 대비 2.3배까지 증설할 것으로 추정하는데 대부분이 HBM3 3E 생산에 할당될 것. HBM의 D램 내 매출 비중은 2023년 11%, 2024년 14%까지 증가할 것으로 추정. 3. 솔리다임을 포함한 낸드 부문의 더딘 회복세가 다소 우려 요인이나 본사 낸드의 경우 회복세가 포착되고 있음. 레거시 수요 회복 시 낸드 이익 개선 속도는 빨라질 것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SK하이닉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5.17% 상승한 13만 2,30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SK하이닉스 주식을 192만 2,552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74만 1,613주 순매수했습니다. DS투자증권은 오늘 삼성전자에 대해서 2. 4Q23 이후 D램의 흑자 전환에 따른 메모리 사업부 실적 개선세를 기대하며 2. 2024년 AI GPU 고객사들의 신제품 출시 경쟁이 심화됨에 따라 삼성전자의 HBM 관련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 현재 샘플 테스트를 마친 HBM3 제품은 4Q23부터 본격적으로 출하될 예정이며 HBM3 제품은 주요 고객 사양으로 24GB 제품 샘플 테스트가 진행 중으로 2024년 하반기 납품을 기대. 또한 내년 TSV capa를 올해 말 대비 2.5배로 증설할 계획을 밝히며 HBM에 대한 강력한 성장 스토리를 제시했음. 3. 파운드리는 4Q23부터 가동률 점진적 상승하며 2024년 LSI 파운드리 부문의 OPM 10%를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 시간 주가는 7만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삼성전자 주식을 890만 2,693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469만 799주 순매수했습니다. DS투자증권은 오늘 명신산업에 대해서 3Q23 매출액 4,309억 원, 영업이익 388억 원이 전망. 생산 가능 일수가 적은 3분기 특성상 실적 성장세는 다소 주춤할 것으로 예상되나 4분기는 글로벌 EV 고객사의 신규 양산 모델 및 페이스리프트 모델로의 적용이 기대되어 호실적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 2분기 수준의 스프레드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미국 텍사스주 소재 시먼 NA 공장의 본격 가동과 물류비 안정화 효과는 3분기에도 지속될 것으로 보임. 4분기부터는 고객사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중국을 시작으로 순차적으로 출시될 예정. 24년에도 성장은 지속되겠음. 24년 매출액 2조 842억 원, 영업이익 2,230억 원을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명신산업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3.49% 상승한 16,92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명신산업 주식을 29만 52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37만 6,241주 순매수했습니다.
DS투자증권은 오늘 두산로보틱스에 대해서 적정 기업가치 3.3조 원으로 2. 글로벌 탑3 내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는 27년 순이익의 연할인율 15%를 적용. 2. 타겟 PER 배수는 peer group 5개사의 평균 PER을 기반으로 산출. 투자 포인트는 1. 제품의 경쟁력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구축해 놓은 브랜드와 판매망을 통해 이미 상업화에 성공한 레코드. 2. 국내 유일하게 소프트웨어 경쟁력 확보. 3. 아직 협동 로봇 시장의 침투율이 5% 미만이라는 점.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두산로보틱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1.9% 상승한 45,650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두산로보틱스 주식을 36만 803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36만 5,445주 순매도했습니다.